안녕하세요. 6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오, 상대가 성적이 7승 1패네. 이야. 와. 7승 1패. 자, 이걸 젖히고 이걸 젖힌다. 이때는 요걸 끊고 요거 한 점 먹으면 됩니다. 모를 줄 알았지, 내가. 내가 그걸 모르겠어? 바로 움직여서 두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요렇게 날일자 지킨 다음에 흑이 딴 데 두면 그때 이제 뭐 움직여서 싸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또 단면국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 뭐 여기 갈까? 아니, 너무 좋은데? 이건 가야 되겠다. 요건 여기가 두텁기 때문에 걸치고 딱 자세가 좋거든요. 원래는 요거 아니면 여기 갈라 그랬는데, 원래 요거 갈라 그랬죠, 요거. 근데 요건 또 놓칠 수가 없네요, 이 자리는. 뭐야 이게? 아니, 7승 1패가 맞습니까? 약간 의문스러운데? 7단에서 강단 당하신 분인데 뭐 어떻게 해서도 이긴다 뭐 그런 겁니까? 나름대로 7단을 밟아봤다? 뭐 그런 거 같은데 <clears throat> 일단 이거는 너무 이해가 안 가네요, 이 수는. 뭐 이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침착하게 빠져서. 뭐 빠진 다음에 두 칸 뛰면서 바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손 빼고 뭐 귀를 또 지킬 수가 있는데, 귀를 지킨다. 바로 움직일까? 자, 바로 갑니다. 저치고 호구 치는 것보다 그냥 뭐 무난하게 가죠. 이게 무난하게 가줘야지 장기전이 되지, 안 그러면은 단면국 나와. 단면국이 가장 무섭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도 하루에 또 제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또 단면국을 만들어버리면 속상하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자세 잡고 이거 계속 키워가겠다라는 뭐 그런 뜻이죠. 뭐 공배 아닙니까? 공배. 공배는 깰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귀고침. 요걸 자꾸 뛰게 되면 여기 붙였을 때 반발을 못해요. 왜냐하면 키워둔 게 있기 때문에 깨지는 게 아쉽거든.
야, 그렇다고 여길라. 자, 어깨 짚으면서. 너무 짠수다. 막으면 들여다보겠다. 뭐 그런 얘기죠. 들여다보면 밀어버린다. 일단 한 칸 뛰면서 그냥 늘 수도 있지만 뭔가 한 칸 뛰어 단수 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럼 패 하나 굴복시키고. 근데 패감이 없는데. 야, 이걸 늘어? 너무 침착한데? 어떻게 그렇게 두지? 단수도 안 쳤어. 이제는 슬슬 공배를 조금 삭감을 한번 가볼게요. 뭐 요 정도? 왜냐하면 둘 데가 없으니까. 아, 요 정도 그냥 삭감 가서 먼 발치에서 얘 움직이겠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걸 단순하게 뛰어나가는 것보다는 이걸 바로 움직였을 때 상대가 더 속상하지 않을까 싶은데, 바둑은 또 상대를 속상하게 만드는 게 또 매력 아니겠습니까? 기껏 키워놓은 거 다 깨러 들어오네 하면서. 그럼 잘 두면 되지 뭐. 애초에 잘 두면 되잖아. 기껏 키워놓은 거 다 깨는구나 하면서 아주 속이 뒤집어지지 않을까요? 두 칸 뛰면 요렇게 또 오는 게 있네. 그럼 이걸 다서 다음에 호구를 보고, 한마디로 이거 두면은 상대가 호구가 아쉬워서 여기를 둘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때 뭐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는다든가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좀 엷어 보이는 행마를 해서 상대를 유혹하는 거죠. 째라. 아니 뭐 7승 1패라 그래가지고 뭔가 좀 기대를 했는데 제가 너무 센가 봅니다. 야, 이거 뭐 바둑을 뭐 이렇게. 자, 하나 들여다보고. 요건 이제 요런 데 나왔을 때 약간 도움 역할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젖히는 자리가 지금 꽤나 두텁긴 한데 이게 왜 두터우냐? 자, 이 젖히겠죠. 그럼 치받아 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길 끊고 나중에 요거 나가는 뒷맛이 있거든요. 뭐 안 둘 수도 있죠, 이쪽을. 근데 안 두면은 저는 그냥 모양 정리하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니까. 이거 안 두면 일로 단수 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여기를 치고 요렇게 쏙 나가는 수가 또 턱렬하죠.
요거는 좋은 단수죠. 상대방의 모양을 일그러뜨리는 거니까. 요런 건 악수. 이거 한 점 먹겠다? 그 한 점을 드시겠다. 뭐 그런 얘기입니까? 막으면 끊어서. 단수치고 밀어? 뭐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거는. 쭉쭉 밀어버려. 대신에 이제 요걸 쳐놨기 때문에 이걸 치면 이제는 요렇게 받겠네요, 그냥. 요렇게 하고 그냥 또 어디 두면 됩니까? 바둑 끝난 것 같은데? 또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이거 하나 한번 들여다볼까요? 받을래 말래? 안 받으면 뚫어가는 순간에 얘네가 끊기니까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찌르고 민수는 그래도 나름대로 행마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가만 보니까 지금 여기 끊는 수가 좀 있네. 여기. 일단 뭐 맞고 끊으면 주면 되니까. 이거 왜 치는 거야? 아, 요거 찝고 들여다보는 게 선수니까 이렇게 뿌리를 다 끊어서 다 먹겠다. 뭐 그런 얘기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받으면은 흑이 꽤나 손해죠. 요렇게 받을까? 요게 좀 더 나아 보이죠? 그래야 다음에 호구 치는 순간에 탄력이 나오니까. 만약에 흑이 여기서 이걸 받아버리면은 제가 여기 뛰어나가는 순간에 또 재미가 없습니다. 이거 받으면 이제 여기 끊는 수도 없어졌으니까 이렇게 폴짝. 그럼 여기도 이제 못 끊고 얘도 몰리고.
차단을 하는 게 낫겠죠?
하나,
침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침투해? 자, 일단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넘어가겠다. 야, 이거 뭐 뚫어뻥이 아주 두터운데요? 요 입구자가 막는 수가 있구나. 오, 큰일 날 뻔했다. 막으면 좀 쓰라리죠? 한 칸 정도 뛰면서 일단 통통하게 먹어놓고, 어차피 붙이진 못해요. 얘가 못 살았으니까. 눈목자가 한마디로 그냥 집으로 굳어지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자, 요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디가 좋을까? 입구자를 확 가버려? 자, 다음에 밀리는 순간에 아프죠? 이거는 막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지? 그러면 요때 요걸 또 들여다보고 쌍립 쓸 때 늘면서 자연스럽게 리듬 타기. 아직까지 시중 가면 살지 못하니까 신경을 써야 돼요.
돌기를 시작합니다.
이쪽에 좀 맛이 없나? 이거 치고 나오는 뒷맛. 근데 이게 단수가 선수니까 좀 그렇긴 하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나 밀고. 이거는 이제 요런 데 들어오는 수를 좀 보겠다는 건데, 이거 안 받았네. 자, 젖히고. 요거 두면 콕 붙인다. 상대방이 아주 인내심이 좋아.
이렇게 하면 이제 무난한 승리가 예상이 되죠. 자, 이때 자산기를 살려주고 좌변 두 점을 공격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차렷해서 잡으러 가면 어떻게 되죠, 이거? 일단 초읽기 하나 쓰고요.
두 번 남았습니다.
잡으러 가면 잡힐 것 같은데. 자, 뭐 사활이야 기본 사활이기 때문에 어려울 건 없어요. 이거 끊고 두고 뭐 있나? 그게 있구나. 아, 잠깐만. 그러면 아, 이런 실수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실수했다. 이거 넘어가네. 끊고 이거 두고. 아, 아쉽네. 이거 늘었어야 되나 그럼? 어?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괜히 이상하게 났네.
마지막입니다.
아, 이거는 좀 이상한데? 이거 잡으러 가야 되겠는데 이제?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 일단 보류. 아, 이거 늘었어야 되나? 좀 쉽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있긴 있었는데 제가 조금 그거 했네요. 자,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둬야 돼. 손해 많이 봤어 지금. 손해는 많이 봤는데 뭐 어차피 이기겠죠. 제가 이기는 거야 뭐 변함이 없으니까 그거는. 근데 일단 상대가 제 기분을 좀 상하게 했으니까 그냥 이기면은 안 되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다 때려잡고 이겨야지. 요거는 이제 이거 찝는 게 선수다 뭐 그런 얘기예요. 찌르고 막으면 요렇게 뛰면서 잡기가 쉽진 않겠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잡기가 쉽진 않겠어. 자, 일단은 나와 끊겠다. 그리고 여기가 딱 봉쇄되면은 얘는 뭐 거의 자동사 수준 나오는 거죠. 나중에 상대가 여기를 딱 끊었으면 좋겠다. 그럼 요거 딱 먹여치고 단수 치는 게 기분이 너무 좋죠. 거의 뭐 눈물 난다고 봐야지. 눈물이 앞을 가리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때는. 눈물이 앞을 가린다. 자, 승부죠 이제. 그게 되느냐인데 여기 약간 탈출구가 좀 있긴 있어요. 여기 약간 연관시켜서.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것도 별로 좋을 것 같진 않아.
마지막입니다. 하나,
있고 맞고 잡고 이러고 이제 요거 나가겠다. 일단 여기서 손해를 많이 봤으니까 이거 좀 요런 거 이제 막 붙여옵니까? 아, 요렇게 씌워오는 수가 있나?
마지막입니다.
자, 이제는 요게 선수니까 붙였을 때, 자, 이거는 다음에 끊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끊으면은 돌려친 다음에 이거 살 수 있느냐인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거 단수 아끼고 그냥 바로 있는 게 낫겠네요.
일곱,
지금 이거 안 잡고 요거만 잡아도 뭐 이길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넷,
빨리빨리 붙여서 살아가.
여섯, 일곱, 여덟.
붙일 때 확 끼워와서. 아, 그건 좀 그런가? 뭐야? 갑자기 왜 이걸? 얘를 주겠다? 이게 더 큰 거 아닙니까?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준다면 먹어야지. 준다면 또 먹어야죠. 이게 더 큰 거 같은데.
철벽이 탁 기다리고 있죠. 이야, 이거 뭐 아주 그냥 여러 가지 보여주네. 아주 여러 가지 보여주네. 나름대로 7승 1패 짬밥과 7단을 한번 밟아봤다는 그 짬밥이 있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름대로 그 자부심을 느끼고 있을 거 아닙니까? 자기가 질 거라고 생각을 상상을 안 했을 텐데. 막 다 죽고 있으니까 지금. 얼마나 그 어이가 없겠어. 이거 뭐야, 자동사 아닙니까? 이거 죽어 있는 것 같은데? 죽어 있는데 상대한테 좌절을 좀 느끼게 해줘야죠.
마지막입니다. 둘, 셋, 넷,
확인사살이라고 하죠. 여기 치중감이 얘도 갈 것 같지만 제가 또 착하잖아.
하나,
너무 몰아치면 안 돼요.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 어떻게 충격 먹었을 것 같은데 본인이 이길 거라고 생각했을 텐데 엄연한 실력 차이를 느끼면서 지금 퇴실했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걸 두 점머리를 두드리고 여길 젖히는 수는 잘 나오지 않는 수인데 알고는 계셔야죠. 이거 젖혔을 때 이걸 끊어 놓고 이걸 잡으셔야 돼요. 물론 옛날 이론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그냥 이걸 끊고 잡으면 여길 이어버려요. 그럼 모양이 흑이 상당히 두터운 형태가 형성이 되거든요. 물론 뒷맛 정도는 있죠. 나중에 붙이는 수. 근데 요 지금의 이 형태보다 이거를 쳐놓고 잡아버리면 아까 그 모양에 비해 움직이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이게 흑의 입장에선 조금 더 불만이라면 불만입니다. 그래서 항상 위에서 치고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날일자 붙였고. 이게 저는 굉장히 이해가 안 가는 수인데 왜 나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이걸 둘 거면은 차라리 여기를 단수를 쳐서 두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요? 아니면 아예 그냥 이걸 잡아버리든가. 얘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저는. 뭐 나중에 요 정도의 활용 정도는 그냥 당해주면 그만이잖아. 한 점을 확실하게 잡아놓는 게 차라리 두터워 보이는데 요거 좀 이해가 안 가요. 세 칸도 아니고. 붙였고.
계속해서 이제 흑은 뛰고 있잖아요. 이렇게 뛰면서 이쪽을 확장시킨다라고 하면은 이제 표현은 좋은데 여기를 확장시키는 순간에 나중에 요걸 붙이면 이렇게 반발하기가 힘들죠. 애써 키워놓은 게 있으니까 뒤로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집으로 좀 당합니다. 이거 붙여 당기는 순간에 또 얘네도 안정이 되고 이런 약간 느슨한 중앙 뜀뛰기는 그렇게 썩 좋은 행마 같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온 거죠, 상대가. 이것도 느는 게 좀 침착한 것 같아. 단수 치면 이제 예를 들어 이제 뭐 굴복을 당한다라고 가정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자세 잡으면 좀 불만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자, 바로 이제 움직였고 이것도 일단 두 점, 세 점 머리를 두드리는 게 훨씬 낫죠. 왜 도대체 이걸 뒤로 물러나는지는 좀 또 의문스럽습니다. 이렇게 나가지고는 뭐 안정이 좀 됐죠, 모양이. 밀고 좌상기 지켜서는 제가 또 잘 풀렸습니다. 그 다음에 입구자 가고 지켰죠. 요거 안 놓게 되면은 이제 어떤 수가 있느냐. 예를 들어 뭐 손을 빼고 갔어요. 그럼 요거 찝는 게 선수잖아요. 여기 따는 게 있으니까 이어야 되는데 요거 선수하고 요렇게 끊으면 이 다 죽어버려. 통으로. 그러면 좀 크게 들어가죠, 집으로는. 그래서 입구자를 간 거고. 빠지는 거보다는 요 빠지는 거보다는 입구자가 다음에 호구 쳤을 때 훨씬 더 탄력적인 형태를 만들 수 있으니까 빠지지 않고 입구자 간 거예요. 아마 빠졌으면 상대도 여기 안 받았을 거라고. 근데 입구자를 가니까 이걸 받아준 거죠. 다음에 호구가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뛰어나가서는 제가 또 잘 풀렸고. 이렇게 한 점까지 두텁게 먹어서는 거의 뭐 승리는 굳어진 상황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삽질을 좀 했지만 제가 좌상기에서 이제 좀 약간 삽 들고 좀 무슨 짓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서 가장 쉽게 두는 방법은 그냥 맞고 붙일 거 아닙니까? 이렇게 두는 거는 집으로 손해예요. 이건 뭐 한 바둑이 너무 많이 이겼을 때 두는 행동이고, 그리고 바둑이 이겼다 그래도 이렇게 두고 싶진 않아. 이렇게 두고 살으라고 할 때 이거 공격 가면은 어차피 흑이 양곤마 느낌이잖아. 이렇게 했으면 가장 쉬웠습니다. 근데 제가 좌상기에서 뭘 착각했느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떤 수읽기를 했냐면 이것만 봤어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식으로 두는 거. 그럼 이제 끊어도 단수 치고 막아서. 이거 뭐 선수 돼도 의미가 없잖아. 두 점이 잡히니까. 근데 이걸 꼬부리고 이쪽을 두는 거를 순간 수를 안 본 거죠. 끊으니까 살았어요. 그러니까 붙이니까 이거 이으면은 여길 끊어서 이거는 제가 좀 곤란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흑이 여기를 그냥 바로 끊어도 이렇게 끊고 넘어가는 수가 또 존재합니다. 수읽기를 좀 제가 좀 거의 안 했죠. 당연히 안 될 거라고 그냥 생각을 했는데 지나가는 길에 망했어요, 제가. 부분적으로만 놓고 보면 그냥 쫄딱 망한 형태예요. 귀 다 깨지고 집손에 다 보고. 근데 다행인 거는 그 전에 바둑이 너무 편했기 때문에 이 곱마를 이용해서 이득을 봤죠. 최소한 둘 중에 하나만 잡아도 뭐 굳이 비교를 한다면 귀 깨진 것과 이 좌변 잡힌 거 요것만 비교해도 이게 더 크니까 어쨌든 그나마 다행이었죠. 그 다음부터는 뭐 거의 파상 공세를 하면서 바둑이 끝이 났습니다. 뭐 아무튼 좌상기에서 좀 착각은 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이겨간 바둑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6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